사는 게 즐거워지는 천육백 세대 대단지의 완성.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 이 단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지난 사월이었죠. 청주 개신 이 지구 에이 투 블럭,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 일 단지의 성공적인 분양을 마친 주택건설의 명가 동일토건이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 이 단지로 다시 찾아왔습니다. 동일하이빌만의 특화된 단지 설계에 차별화된 공간 디자인은 더 업그레이드하고요. 일 단지 팔백 세대, 이 단지 팔백 세대를 더해 디테일이 다른 천육백 세대 대규모 동일하이빌 브랜드타운으로 완성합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의 필수 조건을 갖춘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 이 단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먼저 단지 개요부터 확인해 볼까요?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 이 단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, 여덟 개 동 총 팔백 세대 규모로 구성됩니다. 타입별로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과 C타입 각각 백구십육 세대, D타입 오십팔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제곱미터 A타입 이백오십 세대, B타입 백 세대를 선보이는데요. 국민 스테디셀러 팔십사 제곱미터는 물론이고요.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공간 설계로 선보일 백십사 제곱미터까지 청주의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프가 기대됩니다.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은 외관부터 시선을 압도합니다. 일 단지와 이 단지 총 천육백 세대 대단지로 웅장하고 세련된 외관을 보여주고요. 단지 외관은 감각적인 색채로 주변 경관과 아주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일, 이 단지의 주출입 차도의 문주 역할을 겸하는 연결 브릿지는 편의성은 물론이고요. 일, 이 단지를 연계하여 전체 단지 산책이 가능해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만의 시그니처 스팟이 되리라 예상됩니다. 여기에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넓은 동간거리가 확보됐는데요. 건폐율이 낮아서 풍부한 일조권을 느낄 수 있고 조망 간섭을 최소화해서 각 세대의 사생활 보호까지 생각했습니다. 모든 세대는요, 남향 위주의 포베이로 설계돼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실내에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. 모든 주차 공간은 지하 주차로 차량이 출입구에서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하도록 설계되는데요. 보행자의 동선과 겹치지 않는 단지 내 안심 동선을 조성했습니다.
지상 공간에는 단지 중앙에 대형 잔디광장을 만들어서 쾌적함을 높였고요. 다양한 테마의 조경을 채워서 공원처럼 아름다운 단지를 조성했습니다. 어린이들의 놀이터는 오감 발달을 위한 공간으로 조성하였고요. 단지 내 배드민턴장, 주민 운동시설 등을 통해서 입주민 누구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현관문만 열면 대규모 스트리트몰이 펼쳐져 있는 풍경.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친구와의 브런치 먹방은 물론이고요. 학원과 라이딩은 현관문 앞까지. 이 모든 상상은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일 이 단지, 단지 내에서 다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계약 면적만 약 이만 제곱미터, 축구장 세 개를 합친 규모인데요. 일 단지와 이 단지에 걸쳐 삼면 스트리트형 상업시설로 이루어진 단지 내 상가는 데일리라이프, 영컬처, 파크사이드 등 세 가지 컨셉의 스트리트형 상가로 이용하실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까지 안겨드립니다. 특히 단지 내 상가에는 학원 브랜드 파워 일 위의 대한민국 대표 교육 브랜드 종로 엠스쿨이 예정되어 있는데요. 입주민 자녀들에게 최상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또한 대로변, 공원, 학교 등 입지 환경은 물론이고요. 아파트 커뮤니티와의 연계를 고려해 관련 업종들을 집중 배치하는 체계적인 엠디 구성을 통해 프리미엄 스트리트몰의 가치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. 아파트의 품격에 걸맞은 수준 높은 커뮤니티 시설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 실내에서도 자연을 누리며 힐링할 수 있는 sunken courtyard를 중심으로 피트니스와 남녀 사우나는 기본이고요. 실내 러닝 트랙과 골프 연습장이 마련돼서 계절이나 날씨에 관계없이 언제든 다양한 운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온 가족을 위한 커뮤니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작은 도서관과 스터디존, 시니어 라운지, 맘스스테이션에서 동일 하이빌에 사는 차별화된 혜택을 누리실 수 있고 이웃과 함께 요리하고 나누는 공유 주방, 어린 자녀들의 즐거운 놀이터인 키즈카페, 생활을 특별한 즐거움으로 가득 채워드립니다. 남향 위주 배치의 효과를 가장 크게 누리실 수 있도록 전 타입의 판상형 포베이 평면을 적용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판상형을 선호하시는 이유 다들 잘 알고 계시죠? 환기와 채광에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인데요. 생활 공간을 보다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겠네요.
또한 발코니를 확장하면 타 단지에 비해 넓은 실사용 면적을 제공해서 여유로운 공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다른 세대 특화도 눈에 띄는데요. 모든 타입의 침실 크기를 최소 삼 점 일 미터 이상으로 설계해서 최적화된 침실 환경을 조성하였고요. 주방과 식당은 거실과 동일한 크기이거나 더 크게 설계하여 주방 공간의 여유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대 내부를 보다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대형 팬트리와 드레스룸 등을 배치해서 수납 공간에 부족함이 없도록 했습니다. 대형 멀티룸은 활용 방법에 따라 침실, 취미실 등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사는 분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연출하실 수 있는데요. 다양한 선택 품목과 패키지 옵션 등 선택의 폭을 넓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는 게 즐거워지는 천육백 세대 대단지의 완성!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리에서 청주가 부러워할 프리미엄 라이프를 기대하세요.